리자드맨들이 이곳까지는 오지 않는구나.
이걸 봐, 에반. 이 오래된 석주들, 용들의 유적지. 리자드맨과 트롤들은 이 장소를 두려워하나 봐. 이 유적, 몬스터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신비한 힘이라도 있는 걸까?
<laughs> 그럴 리가.
누구냐?
주변의 모든 리자드맨 부족에게 경고로 리자드맨 구이를 보내줬지. 몇 년 동안 계속하다 보니 몬스터들이 이곳을 무서워하더라고.
당신은 세븐 나이츠인 제이브?
그래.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이 친구는 레드라고 하지. 용의 유적지는 내가 허락하지 않으면 아무도 들어올 수 없어. 너희 인간들은 여기를 무슨 여행지쯤으로 여기고 있는가 본데 모르는 녀석들이 집 앞마당을 허락도 없이 들락날락거리는 건 굉장히 불쾌한 일이야. 안 그래? 슬슬 너희 인간들에게도 경고를 보내두는 편이 좋을지도 모르겠어.
이 녀석, 자기는 인간이 아닌 것처럼 말하네. <laughs> 웃겨.
이봐 여우! 날 인간하고 동류로 취급하지 않는 게 좋아. 게다가 지금 난 너희를 어떻게 요리할까 고민 중이니까 말이야.
제이브, 이곳에 무단으로 들어온 건 잘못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하지만 저희는 지금 중요한 일이 있어서 항구로 향하는 중입니다. 사람의 목숨이 달린 일이 될지 모르니 지나가는 걸 허락해 주십시오.
흠, 중요한 일? 클레오와 라미아 녀석들이 항구를 침략하려는 건 말인가?
네? 침략이라뇨? 몬스터들이 인간의 마을을 노리고 있는 겁니까?
에? 다른 일이야? 요즘 이 주변 몬스터들이 갑자기 기운이 넘쳐나서 말이야. 자기들끼리 싸워대는 것도 성에 차지 않는지 인간 마을을 공격하려 모여들고 있더라고. 곧 항구 마을은 쑥대밭이 되겠지.
모두 서두르자. 항구 마을을 도와야 해!
와우! 지나가는 걸 허락해달라고 한 거 아니었어? 그냥 가버리는데?
넌 인간 마을을 지켜주지 않는 거야? 같은 인간이잖아.
난 꼬맹이일 때 인간들의 손에 의해 이곳에 버려져 용들과 함께 자랐지. 날 버린 인간들 따위 몰살을 당하건 말건 내 알 바 아니야.
<laughs> 그때 버려졌던 그 꼬맹이가 아직도 자라지 못한 모양이네. 울며 떼쓰며 인정하지 않는다고 해서 사실이 바뀌는 건 아니란다. 내가 아무리 인간을 좋아해도 인간이 될 수 없는 것처럼 말이야, 꼬맹. 아?
저, 저 녀석이! 레드! 넌 내 편을 들어줘야지!